남성을 배려한 아주 훌륭한 경찰 임용시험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됩니다. 이제 능력은 떨어져도 한쪽 성이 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수 있는 세상이 됐습니다. 남성들은 능력이 없어도 최소 십오 퍼센트는 합격할 수 있게 된 거죠. 이것이야말로 정부의 새로운 남성 배려 정책 아닐까요? 체력시험 사실상 통과형 제도. 문제는 이 시험이 누구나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완화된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경찰청이 밝힌 시범 운영 결과를 보면 남성의 체력시험 통과율은 구십 퍼센트대 후반, 여성은 약 칠십 퍼센트 전후였습니다. 모집 정원 예시 이천이십오 년 기준. 상반기 순경 공채 총 이천이백칠십구 명 선발 예정 남자 천칠백오십사 명, 여자 사백삼십오 명. 하반기 순경 공채 총 이천팔백사십이 명 선발 예정 남자 이천이백사십사 명, 여자 오백팔 명, 백일 경비단 아홉 명 포함. 연간 전체 경찰 공채 규모는 약 사천칠백 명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 중 순경 공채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응시생 규모 예시 이천이십오 년 일 차 공채 기준. 남자 모집 천칠백오십사 명의 지원자 일만 칠천칠백칠십오 명 약 십 점 일 대 일 경쟁률. 여자 모집 사백삼십오 명의 지원자 구천칠백구 명 약 이십이 점 삼 대 일 경쟁률. 이 숫자를 기준으로 보면 남성은 약 일만 칠천 명 중 구십 퍼센트대 후반이 통과, 여성은 구천칠백 명 중 약 칠십 퍼센트가 통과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즉 실제로 대부분이 체력시험을 통과하는 구조라 변별력이 사실상 사라진 셈입니다. 이제 당락은 필기시험이 좌우합니다. 통계적으로 여성 응시자들이 필기에서 평균 점수가 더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번 개편으로 여성 합격 비율이 절반을 넘거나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십오 퍼센트 성별 하한제. 경찰청은 한쪽 성별이 전체 합격자의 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그 성별이 최소 십오 퍼센트는 되도록 추가 합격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즉 여성 합격자가 백 퍼센트가 될 수도 있지만 남성은 배려 차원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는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배려심이 넘치는 시험 요강이 된 셈이죠. 이건 평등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안전 문제입니다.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은 인원이 많아지면 현장은 곧 혼란과 위험의 연속이 될 겁니다. 범인을 제압하기는커녕 경찰이 다치거나 피해자가 더 큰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현장 부담은 결국 기존의 남성 경찰에게 쏠릴 겁니다. 지금도 강력사건, 체포작전, 폭력 시위 진압 등 위험한 임무는 대부분 남경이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경 비중이 늘어나면 이런 구조는 더 심해질 겁니다. 결국 남성은 과중한 부담을 떠안고 여성은 현장에서 밀려나 보조 인력으로만 남게 되겠죠. 그건 평등이 아니라 역설적인 불평등의 확대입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가 오래 지속되면 남성 경찰들은 위험은 우리가 다 떠안는다며 조직을 떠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쿠팡 물류센터가 그랬습니다. 남녀가 함께 일했지만 남자들은 무거운 상하차를 하고 여자들은 상대적으로 가벼운 바코드 작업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시급은 똑같았죠. 결국 남자들이 하나둘 떠나면서 남은 건 여성 인력뿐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불평등이 사라진 게 아니라 모두가 평등하게 힘든 세상이 된 거죠. 결국 무너지는 건 국민 신뢰입니다.
경찰 조직의 기본은 현장을 지킬 수 있느냐입니다. 그런데 체력 기준을 낮추고 시험을 통과 위주로 바꾸면 국민은 점점 경찰을 신뢰하지 않게 됩니다. 저 경찰이 나를 지킬 수 있을까? 이 질문이 나온 순간 경찰 제도는 이미 실패한 겁니다. 남녀가 다르니까 기준을 다르게 하자는 말은 언뜻 합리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기회의 평등이 아니라 결과의 평등을 강제로 만드는 방식일 뿐입니다. 경찰의 기준은 성별이 아니라 누가 국민을 지킬 수 있느냐로 정해야 합니다. 여성은 힘이 약하니까 봐주자는 건 평등이 아니라 특혜고, 그 특혜는 결국 보호해야 할 국민의 안전이 희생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여성 평등이라는 명분으로 국민의 안전이 위태로워진다면 그건 평등이 아니라 현실을 외면한 외눈박이 이상주의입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상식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제안해주세요.